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칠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수청동 동부로 삼거리에서 충돌 사고가 발생해 생후 삼 개월 된 영아가 숨졌습니다. 노인의 날을 맞아 석문면에서 경로잔치가 열렸습니다. 당진시가 올해 공공비축벼 사천삼백오십육 톤을 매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삼 회 당진시장기 및 제십육 회 연합회장기 골프대회가 열렸습니다. 충남 지역 특성화고 출신 학생들의 취업이 해를 거듭하면서 크게 늘고 있습니다. 삼월 십일일에 전국적으로 농협조합장 선거가 실시됩니다. 개천절과 이어진 연휴 동안에 해상에서 사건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삽교천 공원 초입에 위치한 종합어시장 신축공사 현장에서 현장 관계자들이 불법으로 조립식 컨테이너를 설치해 사무실로 운영하고 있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삽교 일원에서 열린 조개구이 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지만 관할 당국이 불법 영업소를 지도 단속하지 않아 지역 상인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어제 아침 수청동 동부로 삼거리에서 충돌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신호를 무시해 생긴 교통사고인데요. 피해 차량의 뒷좌석에 타고 있던 생후 삼 개월 된 영아가 숨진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오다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당진시 수청동 동부로 삼거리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해 차에 타고 있던 가해 차량 삼십일 세 김모 씨를 포함해 다섯 명이 다치고 생후 삼 개월 된 아기가 사망했습니다. 사고는 오전 아홉 시경 롯데마트에서 시청 방향으로 신호를 무시한 채 달리던 흰색 그랜저 차량과 동부로 삼거리에서 신호를 받고 좌회전하던 프라이드 차량이 충돌했습니다. 한편 이 사고로 인해 피해 차량 이십오 세 이모 씨가 다치고 가해 차량에 타고 있던 김모 씨를 포함해 다섯 명이 부상당했으며 뒷좌석에 타고 있던 생후 삼 개월 된 아기는 헬기가 동원돼 아주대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오다솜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과 시의회 의원들이 노인의 날을 맞아 석문면 어르신들을 찾아가 경로잔치를 열었습니다. 김 시장과 의원들은 앞으로 한 주 동안 각 읍면동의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감사의 마음을 전할 계획입니다. 노인의 날을 맞아 석문면에 위치한 한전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날 열린 경로잔치에 김홍장 당진시장과 이종윤 당진시의회 의원, 안효권 의원 등 마을 어르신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제는 어르신들이 좀 더 노년에 편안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 젊은 세대들이 어르신들을 잘 받들고 모셔서 풍요로운 남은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저희 행정에서 이 자리에 함께한 의원님들과 함께 더 많은 어르신들이 복지, 후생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경로잔치에는 석문면 주민들의 마을 장기자랑과 노래잔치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져 잔치의 흥겨움을 더해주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노인의 날을 맞아 어르신들의 숭고한 희생에 감사드리며 노인을 공경하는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공공비축벼로 사천삼백오십육 톤을 십이월까지 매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시 관계자는 산물벼와 건조벼의 매입 기간이 다른 만큼 농가에서 매일 일정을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현장에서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진시는 올해 공공비축벼 사천삼백 톤을 오는 십이월까지 매입합니다. 이는 충남 전체 배정량인 칠만 톤의 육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올해 공공비축벼 매입 계획량은 총 사천삼백오십육 톤으로 산물벼 이천 톤과 건조벼 이천삼백오십육 톤으로 이는 충남 전체 배정량인 칠십일만 구백육십칠 톤의 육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산물벼의 매입 기간은 내달 십사일까지로 사전 산물벼 매입을 신청한 미곡 종합처리장 또는 벼 건조 저장시설을 통해 매입할 예정이며 조벼는 사십 킬로그램 단위와 팔백 킬로그램 단위로 이통장으로부터 출하 물량을 배정받은 농가를 대상으로 이달 이십일일부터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입합니다. 매입 품종은 삼광벼와 새누리벼 두 개 품종으로 공공비축벼 매입 시 수분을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로 건조한 벼만 매입할 예정입니다. 한편 매입 가격은 통계청이 조사한 수확기 전국 평균 산지 쌀값을 조곡으로 환산해 적용하며 벼 매입 시 우선 지급금을 농가에 지급한 후 산지 쌀값 조사가 나오는 이천십오년 일월 중 사후 정산할 계획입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오다솜입니다.
골프 동호인들이 한마음 한뜻을 모아 당진시장기와 연합회장기 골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골프의 발전과 저변 확대를 이룬다는 취지인데요. 마흔 개가 넘는 팀이 참가하면서 행사장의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화면으로 보도합니다. 제삼 회 당진시장기 및 제십육 회 연합회장기 골프대회가 파인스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대회는 김홍장 당진시장과 배성호 당진시 골프연합회 회장을 비롯해 사십 개 참가팀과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대회에 앞서 김홍장 당진시장이 시타를 선보였으며 이어 연합회장기 대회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이 부 행사에서는 조희연 당진시 부시장 주재로 배성호 당진시 골프협회장의 취임식을 이어나갔습니다. 한편 이번에 열린 제삼 회 당진시장기 제십육 회 연합회장기 골프대회는 골프 동호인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 골프의 발전과 저변 확대를 이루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충남 지역 특성화고 출신 학생들의 취업이 해를 거듭하면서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 분야도 공무원과 공공기관을 비롯해 대기업 등 이른바 좋은 일자리로 전환되는 추세인데요. 자세한 내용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진을 포함한 충남 지역 내 특성화고 출신 학생들의 취업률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충남 도내에는 농수업 계열 여덟 개 교, 공업 계열 열두 개 교, 상업 계열 열여덟 개 교, 가사 계열 두 개 교 등 모두 마흔한 개의 특성화고가 있습니다. 특성화고 졸업생들이 진출하는 취업 분야는 전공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올 들어 지난 사월 현재 기준으로 삼백 명 이상인 대기업에 육백 명이 취업했으며 공공기관에도 백세 명이 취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무원도 칠십 명이 합격해 특성화고 졸업생들의 취업의 질이 갈수록 상향 조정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취업률도 큰 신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오천칠백칠십오 명의 졸업자 중 취업에 성공한 졸업생은 천이백구십사 명으로 이십이 점 오 퍼센트의 비교적 낮은 취업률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해를 거듭하면서 취업률은 이천십 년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이천십일 년 삼십 점 팔 퍼센트, 이천십이 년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이는 학생들의 실질적인 취업률이지만 취업 희망률로 따져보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게 도교육청 측의 설명입니다. 한편 특성화고 학생들의 취업률 상승 요인은 능력중심 사회 구현이라는 정부 정책 방향에 따라 고졸 채용에 대한 기업들의 인식이 전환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특성화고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준비하고 개척하는 기반 조성과 더불어 학부모의 고졸 취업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고 있음을 반영됐다는 분석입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오다솜입니다.
내년 삼월에 전국적으로 실시되는 농협조합장 선거가 삼월 십일일에 실시됩니다. 이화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협 충남본부는 농협법 개정으로 조합장 임기가 내년 삼월 이십일에 종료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임기 만료 해당 연도 삼월 두 번째 수요일인 내년 삼월 십일일 전국에서 동시에 농협조합장 선거가 실시됩니다.
농협조합장 선거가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일에 전국에서 동시에 실시됩니다. 조합원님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협은 이에 따라 지난달 시군 선관위에 농협조합장 선거를 위탁했습니다. 내년 삼월 치러질 충남 관내 농축협 조합장 선거 대상은 서부여와 서서천 농협, 백제 금산 인삼농협을 제외한 백사십삼 곳입니다. 당진시의 경우 내년에 동시에 치러지는 조합의 수가 전국에서도 제일 많은 열여섯 개에 이르고 예산 능급조합의 조합원이 다수 있으므로 한 개 투표구를 관내에 설치해야 할 상황입니다. 이는 지난 육사지방선거에 못지않게 어려울 전망입니다.
지난 구월 십칠일 현직 조합장과 관계자 워크숍에서 당진시 선거관리위원회 사무국장 대리는 돈선거와 학생비방 등 근절을 강조하고 공정선거를 당부한 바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이화정입니다.
개천절과 이어지는 연휴 동안에도 해상에서는 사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이에 해경은 항상 물때를 확인하고 어선은 운항규칙 준수와 기관을 철저히 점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화정 기자입니다.
개천절과 이어지는 연휴 동안 구조신고가 잇따라 해경은 연휴에도 구조활동을 벌였습니다. 사일 오전 여덟 시경 충남 태안군 화창도 북서방 영 점 오 리 해상에서 승객 열여섯 명이 탄 낚시어선 케이호가 원인 미상의 기관 고장으로 표류하고 있다가 구조됐습니다. 같은 날 약 한 시간 뒤에는 두여 해수욕장에서 바다를 구경하기 위해 인근 갯바위로 들어갔던 한모 씨가 물이 들고 있다는 것을 모르다가 고립되면서 연안구조정을 이용해 안전하게 구조됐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인 오일에도 태안군 원북면 소분점도에서 연인이 고립돼 구조됐습니다. 태안해경 관계자는 연휴를 맞아 태안바다를 찾는 낚시꾼이 많은 만큼 크고 작은 사고가 잇따르고 있다며 낚싯객을 비롯한 갯바위를 이용하는 모든 관광객은 항상 물때를 확인하고 보트를 이용하는 낚싯객과 어선은 운항규칙 준수와 반드시 기관을 철저히 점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삽교천 공원 초입에 위치한 종합어시장 신축공사 현장에서 현장 관계자들이 당진시의 허가 없이 불법으로 조립식 컨테이너를 설치하고 사무실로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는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곳곳에서 발생됐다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도합니다. 제이아이비 카메라 고발입니다. 삽교천 종합어시장 신축공사 현장에서 현장 관계자들은 관리사무소를 불법 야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삽교천을 찾는 많은 관광객들이 눈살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또한 종합어시장 공사 현장의 근로자들은 안전모 미착용은 물론 아무런 안전장비도 착용하지 않고 공사 현장을 다녀 자칫하면 인명사고로 번질 수 있는 상황이 우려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건축 폐기물을 현장 내에 불법 매립해 환경오염의 우려를 낳고 있는가 하면 가장 기본적인 환경관리도 지키지 않은 채 공사 진행에만 급급해하고 있어 도덕성이 실추되고 있습니다. 관련 법에 따르면 공사 구간 내에서 굴착 등의 공사 과정에서 발생한 쓰레기가 발견됐을 경우 가연성 및 불연성 폐기물, 폐토사 등 선별 분리를 거쳐 적법한 폐기물 처리를 해야 한다고 명명되어 있습니다. 또 공원 내의 건축물을 야적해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가 하면 삽교천을 찾은 관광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삽교천 내 도로와 맞닿아 있는 종합어시장 신축공사 현장에 목재와 건설 자재 등이 방치돼 있어 관광지 이미지를 크게 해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공사 현장 관계자와 행정당국은 건설 폐기물이 시민의 생활 안전을 위협하는 것은 물론 환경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사업장에 대해 지속해서 지도 단속을 강화해야 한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삽교호 일원에서 열린 조개구이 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관할 당국이 불법 영업소를 지도 단속하지 않아 지역 상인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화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황금빛 가을이 깊어가는 요즘, 바다와 호수, 황금빛 들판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삽교호 관광지 일대에서 조개구이 축제가 지난 사일부터 오일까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삽교호 관광지 일원에서 열린 제십 회 삽교호 조개구이 축제에서는 각종 수산물 깜짝 경매와 붕장어 잡기 체험, 갯벌 체험과 초대 가수 공연 등이 열리면서 관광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축제 역시 여느 축제와 마찬가지로 문제점이 나타났습니다. 이 외부 상인들의 부스 설치로 인해 무질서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도 단속해야 할 행정당국이 손을 놓고 있어 시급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축제의 취지와는 상관이 없는 외부 상인들의 부스 설치로 인해 무질서한 모습과 쓰레기들이 곳곳에 쌓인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역 상인과 당진시의 발전을 위해 개최한 조개축제가 외부 상인들로 인해 피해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거기에서 뭐를 팔면 여기 상인들이 하나라도 덜 먹잖아요. 그 오는 손님들이. 오는 손님들이 덜 먹기 때문에 그것도 장사에 지장이 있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시민들에게 제공되는 식수대를 끌어와 각종 음식 만들기와 설거지를 하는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사용하고 난 후의 물들은 정화조를 거치지 않고 바로 바다로 흘러들어가 이 차 오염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질서는 비단 오늘 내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도 단속해야 할 행정당국의 나태함과 알면서도 눈 가리고 아웅식의 공무원의 태만 행정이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이화정입니다.
충남 지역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충남도 교육청은 육 일 오카리나 교육기부 사업추진단과 천안학교 운영위원장 협의회로부터 오카리나 육천팔백여 개를 기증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은 기증받은 오카리나를 도내 농어촌 학교 가운데 희망학교에 우선 지원할 방침입니다. 충남도가 유기유실 동물을 방지하기 위해 조례를 개정하는 등 동물 등록제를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충남도의회 농업경제환경위원회는 육 일 도가 제출한 동물보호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그대로 통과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후 충남 공주시 정안면에서 예순세 살 정모 씨의 돼지 농장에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돼지 오천여 마리가 폐사했으며 소방서 추산 이억 원가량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환경부가 육 일 가로림만 조력발전사업 환경영향평가서 반려를 결정한 가운데 충남도와 사업자 측 간 각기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업체를 대상으로 이십사일까지 시군 합동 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비산먼지 등으로 인한 민원이나 환경오염 사고를 예방하고 건설 폐기물의 적정 관리 유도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북한 실세들이 아시안게임을 계기로 방한하자 현대 아산에도 훈풍이 불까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산은 북한과 남한의 정치적 관계를 주시하며 금강산 관광사업 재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국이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가운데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그러나 일부 내륙에는 아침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출근하시는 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당진 지역 아침 기온 구 도, 낮 기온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 아산 천안 지역은 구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 기온 보이겠고, 보령 지역은 최저 기온 팔 도, 최고 기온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 논산 지역은 팔 도에서 이십이 도 기온 보이겠습니다. 선선한 가을 날씨로 인해 감기 지수가 높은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따뜻하게 입고 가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